팔레스타인 인마들이 뭐 경기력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저는 뭐 이때까지 경기를 보면서, 이때까지 월드컵 예선 경기를 계속 지속적으로 지켜보면서 그런 평가를 하지 않았습니까? 요르단이나 쿠웨이트나 전마들이 못했기 때문에 우리가 경기력이 좋아서 좋은 결과를 낸 것이 아니고 상대적으로 전마들 경기력이 상당히 따라지었기 때문에 우리의 경기력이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MB 감독을 칭찬하지 못했습니다. 근데 오늘 경기는 그 잣대를 저는 그대로 들이대고 싶습니다. 상대 압박 퀄리티와 조직력이 상당히 뛰어났기 때문에 저는 오늘 우리의 경기력이 살짝 구렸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디스보다는 상대를 보다 칭찬에 그 무게감을 더 주고 싶다는 거죠. 이때까지 요르단과 뭐 쿠웨이트의 그런 압박 강도와는 비교를 할 수 없을 정도로 특히나 인마들이 곡괭이가 상당히 길고 피지컬이 거의 이란에 준하는 그런 수준이라고 저는 느꼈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전반적으로 어떤 양상이 벌어졌는지 한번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우리도 역시 저번 경기와 마찬가지로 4-2-3-1로 나왔죠. 이 포메이션이 이제 거의 MB 체제에서는 베스트 11으로 굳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세훈, 이재성, 소니, 박용우, 황인범, 간진이, 뭐 포백도 그대로 나왔고 상대도 역시 4-4-2로 나왔는데 문제는 말이죠. 제가 전반의 경기력을 보면서 상당히 답답함을 느낀 게 뭐냐면 이마들의 수비 대응이 어떤 식으로 벌어졌는고 하니 우리가 라이트 쪽, 윙 쪽에서 설영우죠. 공을 잡았을 때 간진이와 같이 두 명이서 이 사이드를 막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순간 속에서 이마들이 레프트 백 땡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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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땡기는 과정 속에서 윙백과 윙어도 수비를 하지만 이 레프트 스트라이커로 나온 임마가 수비를 이까지 도와주는 양상을 지속적으로 가져갔습니다. 숫자 싸움에서 애초에 뭐 3대2가 되지 않습니까? 물론 우리가 황인범도 도와주러 가고 박용우도 한 번씩 요렇게 도와주러 가긴 했지만 이 밀집 수비 자체가 이 화면에서 보기에도 상당히 빡빡함이 느껴졌습니다. 요런 식으로 임마가 도와주는 수비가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이게 상대 압박 능력과 시너지가 되면서 우리가 전반에 상당히 많이 고생을 했습니다. 저는 이 상대의 압박 수준 퀄리티도 칭찬을 하고 싶지만 여기에 더해서 역시나 제가 주구장창 잔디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요르단 원정 경기 잔디가, 제가 저번 요르단 경기 때는 이 요르단의 경기장의 잔디 상태에 대해서 우리에게 어드밴티지를 줄 수 있다, 상당히 칭찬을 했지만 오늘은 절대 우리에게 유리하게 작용하지 않았습니다.
뒷공간을 노리는 롱패스를 때릴 때는 이 긴 잔디, 떡잔디가 상대적으로 유리할 수가 있지만 초반에 우리가 실점을 야기시켰던 이 김민재의 패스 미스는 결국 이 잔디 컨디션에서 온 거였거든요. 김민재가 요새 뮌헨에서 전진 패스로도 날고 있는 그 퀄리티 있는 선수가 이런 따라지들 상대로 이런 미스를 할 리가 있겠습니까? 그럴 확률은 상당히 떨어집니다. 근데 잔디 때문에 그 패스의 강도 계산을 약간의 그 착오가 생긴 거죠. 내가 생각했던 패스보다 잔디의 그 떡짐 때문에 상대적으로 굴러가는 세기가 똘똘거리다 보니까 우리에게 미스가 그런 생긴 안타까운 지점이 있었습니다. 이 긴 잔디로 인해서 상대 압박 퀄리티가 굉장히 좋다 보니까 우리가 볼 컨트롤 하는데도 상당히 애로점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번 쿠웨이트전 상당히 기깔난 잔디 경기장의 경기력에 비해서 상당히 퀄리티가 많이 떨어지는 경기력이었다. 상대 뜀박질은 상당히 좋은데 잔디가 이 꼬라지다 보니까 볼 컨트롤 미스하면서 이 상대적으로 팔레스타인이 경기력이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인마들도 공 잡는데 상당히 애로점을 보이는 모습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중간중간에 논트롱맨으로 파이는 모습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그런 면이 상당히 우리에게 어려움으로 작용을 했다. 전반적인 경기 양상 이렇게 보고 싶지만 저는 첫 골을 상당히 많이 칭찬을 하고 싶은 게 이재성의 포장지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재성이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정말 본인의 확고한 그런 장점을 또 그대로 보여줬거든요. 어떻게 골을 넣는지 한번 복기를 시켜볼 필요가 있는데 4-4-2 상황이죠. 4-2-3-1. 오세훈이 상대 센터백과 다이다이를 뜨고 있었습니다. 이 상황에서 이명재죠. 이명재가 윙까지 올라와서 공을 잡고 있었고 상대 포백 상황에서 라이트 윙이 수비를 하러 이까지 가담을 했습니다. 소니는 사이드에 빠져 있었고 이재성이 바로 여기서 전방에 머물고 있다가 상대 미들이 이재성을 잡고 요 인마가 소니를 잡고 이런 식으로 움직임이 벌어졌거든요. 근데 여기서 어떻게 움직임을 이재성이 가져갔냐? 일직선으로 섰지 않았습니까? 이 상황에서는 패스 줄 데가 없습니다. 근데 이재성이 이명재가 공을 잡고 있을 때 순간적으로 요 앞으로 빠져나오는 움직임을 가져왔습니다. 축구에서 이게 얼마나 중요한가? 이재성의 이 간단한 움직임으로 다시 한번 보여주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마요르카 때 간지니 보고 많은 팬분들이 무슨 소리를 했습니까? 특정 팬분들이 그런 소리를 백날 했습니다. 간지니가 계속 공을 끌고 있다. 그런 식으로 솔로 플레이를 계속하면 큰 팀 가가지고 성공을 못한다. 뭐 그런 얘기가 상당히 많았는데 저는 그런 얘기를 볼 때마다 안타까웠습니다. 쌉소리 하지 마라. 간진이가 마요르카에서 공을 왜 끌겠습니까? 우리 팀 퀄리티가 떨어지니까 이재성같이 이렇게 순간순간 어울리는 off the ball을 해줄 수 있는 아가 없으니까 끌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재성이 만약에 이 off the ball을 하지 못했다면 당연히 이 패스를 줄 수가 없죠. 왜냐하면 이렇게 서 있으면 패스를 이거 어떻게 줍니까? 백패스밖에 줄 게 없습니다. 뭐 이렇게 서 있으면 라인을 깨는 스루 패스를 준다거나 방법이 한정적이게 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만약에 마요르카에서 간진이가 여기서 볼을 왜 끌었냐? 이런 off the ball이 안 나오니까 다른 선택지가 없기 때문에 볼을 끌면서 계속적으로 알파고적인 그런 사고를 돌리면서 어느 방향으로 내가 선택을 했을 때 가장 확률 높은 축구를 할 수 있을 것인가, 그걸 노리는 거죠. 이재성이 역시나 이런 확고한 장점을 보여준 덕분에 패스길이 만들어졌고, 이명재가 그 순간을 놓치지 않고 패스를 줌으로써 이 상황에서 소니가 이 상대 라이트백 뒤로 뛰어들어가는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바로 원터치 돌려넣기 1대1 찬스에서 바로 ZD 감차가 벌어진 거죠. 참 대단하지 않습니까? 요런 알토란적인 off the ball 움직임. 소니의 이 off the ball 움직임도 우리는 상당히 주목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역시나 축구는 땅 따먹기 게임이기 때문에 상대는 다들 정지 상태에서 이쪽으로 시야를 쪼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반대쪽 골대 쪽으로 뛰어들어가는 소니를 절대로 막지 못합니다. 이마들은 전부 다 기어를 뒤로 놓고 있는데 여기서 방향을 틀어가지고 가려면 기어를 완전히 바꿔가지고 후진 기어로 바꿔가지고 돌려야 되는데 제로백에서 소니를 상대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축구에서 이렇게 공간 침투를 하는 그런 off the ball이 얼마나 중요한가. 이재성의 이 패스 받아주는 off the ball, 소니의 침투해 들어가는 off the ball, 이 모든 삼합의 아다리가 터졌기 때문에 상당히 퀄리티 높은 골이라고 저는 포장질 칭찬을 해주고 싶습니다. 골 장면이 뭐 상당히 괜찮았어요.
이렇게 한번 간단한 리뷰는 마무리를 하고 싶고, 마지막으로 제가 한번 얘기를 해보고 싶은 것은 저는 전반 경기력을 보면서 이 MB 감독이 말이죠, 우리 팬들의 여론을 상당히 또 살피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왜냐하면은 간진리가 이전 경기와는 확연히 달라진 그런 플레이 동선을 가져갔습니다. 이전 경기에는 어떤 식으로 간진리가 플레이 동선을 가져갔냐. 4-4의 상황에서 간진리가 라이트 윙으로 나와서 늘상 이 황인범 자리로 내려오면서 공을 잡는 그런 모습을 많이 보여줬거든요. 당연히 여기가 주 플레이 서식지가 되면 전방과 졸라 멀어지지 않습니까? 간진이의 최대 장기가 뭡니까? 크로스인데, 물론 공미적인 움직임을 통해서 스루패스를 노릴 수는 있겠지만 우리 전방에 현재 오세훈이라는 떡대가 들어왔기 때문에 이 아다리는 전혀 조합이 맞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늘상 바랬던 것은 결국에는 간진리가 사이드로 와가지고 이 크로스를 노리는 플레이를 보다 턴을 많이 늘려야 된다고 계속적으로 라이브 때 주장을 했는데 MB 감독이 여론을 받는지 플레이 스타일이 바로 한 경기 만에 달라졌습니다. 크로스가 3개나 나왔습니다. 후반전에는 오세훈의 뚝배기를 통해서 세컨 볼 완벽한 황인범의 찬스, 골 찬스가 있지 않았습니까? 저는 요런 피드백을 보면서 야, 이것도 상당히 개인적으로는 칭찬을 해주고 싶던 포인트였습니다. 경기력적으로는 상당히 조금 좀 아쉬운 면이 있긴 했었지만 그렇습니다. 요런 면도 상당히 좋았고, 마지막으로 MB 감독에게 제가 안타까운 점은 제가 이때까지 리뷰를 하면서 특정 교체 전술에 대해서는 상당히 제가 많은 박수를 보냈는데 오늘 경기만은 제가 박수를 보내지 못하겠습니다. 글쎄요, 후반전에 라이트 쪽에 간진리 빼고 배준호 넣는 거 이거는 정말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저 정발잡이 윙어 쓰는 거 정말 싫어합니다. 오른발잡이 오른쪽에 띠끼게 하려면 압도적인 빠른 선수가 있어야 되는데 배준호 그런 스타일 아닙니다. 물론 이청용 같이 playmaking하는 정발잡이 윙어도 있긴 했지만 저는 배준호가 무조건적으로 반대발이나 가운데에서 더 어울리는 선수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정말 개인적으로 압도적인 패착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투톱에 오세훈을 빼고 주민규랑 오현규를 투입을 했거든요. 이렇게 투입을 하다 보니까 이재성이 전반에 보여줬던 이 알토란적인 하프 스페이스에서 아주 요긴한 그런 off the 움직임이 완전히 삭제가 됨으로써 말 그대로 뻥축구로 귀결되는 그런 경기력이 가져왔습니다. 이 교체 투입도 나는 개인적으로 박수를 보내고 싶지 않습니다. 뭐 물론 오세훈이 현재 계속 지속적으로 후반전에 갈 때마다 경기력이 좀 저하되는 모습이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교체하는 건 이해가 되지만 이런 식으로 전방에 뚝배기를 노리는 단순무식한 이런 식의 교체 기용, 글쎄요. 저는 뭐 그렇게 호의적이게 생각을 전혀 하고 싶지가 않네요. 일단 저는 이 모습을 보면서 오세훈의 체력 안배를 하려면 결국에는 나중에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오세훈과 오현규는 현재 확고하게 픽이 된 상태지 않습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주민규가 월드컵까지 갈 수 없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진짜 이영준을 확실하게 앞으로 빨리 뽑아야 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또 한번 가지게 됩니다. 똑같은 뚝배기가, 왜냐하면 오세훈의 체력 안배용으로서 오세훈의 뚝배기가 나가다 보니까 뚝배기의 영향력도 상당히 줄어들었거든요. 그렇다면 같은 계열의 뚝배기를 통해서 체력 안배를 하면서 우리가 후반전에서도 상대 밀집 수비를 뚝배기로 뚫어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영준이나 나중에 부상 복귀를 한다면 조규성을 역시나 이 자리에 넣는 것이 맞는 선택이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결론적으로 얘기를 하자면 오늘 경기 우리의 저는 <laughs> 개인적으로 뭐 감독의 각각의 사소한 선택의 미스에 대해서 안 좋은 얘기를 할 수도 있었겠지만 상대 레벨이 조직력이 워낙에 좋았기 때문에 뭐 나름 나쁘지 않은 게임을 했다, 그렇게 한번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잔디 이슈도 있었고 기회가 된다면 역시나 라이브를 또 한번 내일 오늘 밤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